성도님, 여기는 어디, 어디냐면요, 저기 주기철 목사님 기념관 입구에 있는 웅천외성입니다. 웅천외성인데, 그러니까 이 웅천이라는 동네가 대대적으로 보면은 이제 왜구들을 계속 이제 그 세력들과 항거했던 그런 지역이죠. 거기 이제 기념관하고 같이 지금 건축되어 있습니다. 여기 뭐 여기 보면은 수, 그, 어? 옛날 성 그대로 여기 이제 문 그 지연해 놨고요. 이게 성터가 낮아 보이지만 여기서 진짜 엄청나게 치열하게 싸웠습니다. 과거에. 역사적인 이제 기념관에 같이 붙어 있는 거죠. 주기철 목사님하고. 이 동네가 이제 진해, 진해시 웅천동입니다. 성도님. 웅천동인데 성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쭉 옛날 성들을 이렇게 이제 문 못 들게 한번 성을 한번 둘렀죠. 둘러가지고 이렇게 쭉 이렇게 해가지고 웅성이라고 하죠. 웅성, 이건 웅성이랍니다. 이 성은 들어갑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진입이 되고요. 음, 오늘 뭐 쭉 안으로 이렇게 관광객들이 쭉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쭉 이렇게. 음. 어. 자, 성도님 오늘 뭐 행사를 하는가 본데 한번 들려주시고요. 성도님 반갑습니다. 오늘 지금 이 시간에 단체 관광객들이 많이 와 있네요. 여기가 주기철 목사님 기념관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주기철 목사님이 어디 어떤 분이냐면은 어, 모판을 걸었죠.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예. 모판을, 아, 모판을 아주 거신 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이렇게 방명록이 있습니다. 성도님, 여기 방명록을 작성합니다. 들어가 볼까요? 자, 일 전시장 되겠습니다. 여기가. 자, 이분이 여기가 이제 주기철 목사님 되겠습니다. 예, 주기철 목사님이십니다. 쭉 이렇게 쭉 주기철 목사님. 아, 여기가 이제 실제 주기철 목사님이 교회에서 사용했던 어, 어, 보자. 이게 저기 오르간이네, 오르간 성도님. 예. 사용했던 품입니다. 여기 쭉 이렇게. 아, 음, 웅천의 노예 옛날 문서도 쭉 있습니다. 음. 아, 이게 주기철 목사님께서 성도님 어디 졸업한지에 대해서 나와 있네요. 예? 연세대학교. 천팔백구십칠 년도 연세대학교를 졸업하셨네요. 음. 저희 저희 딸과 저희 집사람입니다. 여기가 이제 뭐 재현해 놓은 거예요. 재현. 삼일 독립만세 재현해 놓은 곳입니다. 연세시대 때 쭉 이렇게 있습니다. 재현을 해놓았네요. 예. 쭉 이렇게. 음. 아, 여기 박정희 대통령 때 건국공로 훈장, 건국, 어, 건국훈장 하나 받으셨네요. 예. 같이 들어가고. 자, 성도님 여기 하시고요. 들어오면 일 층에 보면은 제일 전시상 해가지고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어이구. 자, 옛날에 이제 웅천, 막 이제 웅천의 그 역사가 이제 쭉쭉 나와 있네요. 예, 성도님, 여기 정말 귀한 유물이 있네요. 여기 저기 옛날에 주기철 목사님 모시던 그 교회에 종탑입니다. 종탑이 여기 지금 있네요. 지금 보니까. 아, 참 오래된 겁니다. 이거 성도님. 종탑이 여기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예. 자, 이 층 전시실로 들어가면요, 성도님, 쭉 이어지는데 건물 관리를 참 잘 해놓으셨네요. 여기. 여기 먼저 이제 그 들어가기 전에 다 한국 기독교 순교자, 순교자 계시는 이제 목사님들 쭉 나오시네요. 여기 쭉쭉쭉. 예. 아, 믿음을 지키시고 일제시대 때 하셨던 목사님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다 순교하신 분들인데요. 예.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은, 어, 아, 역사 쭉 이렇게 있네요. 성도님, 여기가 참 귀한 게 하나 있는데 이게 뭐냐면은 아, 십자바위라고 구국기도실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가 어디냐면은 실제 주기철 목사님께서 기도를 했던 자리입니다. 여기가 옛날에는 기념관 이 자리를 어떻게 지었냐면은 주기철 목사님께서 기도를 했던 그 자리에 이 기념관을 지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십자바위라고 하는데 실제 기도사, 주기철 목사님께서 이렇게 기도를 하셨던 자리예요. 이게 아주 유명한데 여기 보면 이제 십자바위라고 쭉 여기가 아, 이 틀 그대로 해가지고 기념관을 지금 지은 겁니다. 여기가 주기철 목사님께서 옛날에 기도를 하시던 자리입니다. 성도님, 아주 아주 유서 깊은 자리입니다. 이거 하나만 해도 오늘 뭐 성도님들 뭐 은혜가 충만하실 거라고 봅니다. 성도님. 예. 아주 귀한, 예. 저도 한번 여기서 좀 앉아가지고 하나님한테 좀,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도 이렇게 한번 앉아보고 성도님들 시간 나실 때 여기 한번 앉아 보십시오. 여기 너무 오늘 귀한, 여기 실제 이게 예. 아, 이렇게 또 재현해 놓네. 음. 아, 기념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도님, 그리고 여기는 조금 이제 뭐 주로 이제 기념품 위주로 되어 있고 일시 때 얼마만큼 고문을 받았고 그건 잘 안 나와 있는데 대충 이제 요렇게 잡혀가셨고 이렇게 고문을 받았다는 것이 조금 나와 있습니다. 뭐 이 정도는 뭐 아주 나와 있고요. 그렇죠. 주기철 목사님은 처참하고 잔인한 고문을 당했습니다. 저도 이건 처음 듣네요, 성도님. 정말 저도 참 예수님께서 이런 일본 용서해야 했지만은 일본 이 애들은 정말 사실 용서가 잘 안 돼요. 저도 사실은 성도님. 음. 성도님, 이렇게 이제 돌아가셨고 돌아가신 거는 어, 십오 년 사월 오랭 옥고를 치른 것에 천구백사십사 년 사월 이십팔 년 그때서 순교하셨습니다. 어디에 있습니다, 성도님. 예. 그리고 아, 아, 여기 사모님이시거든요. 믿음의 영웅 오정모 사모님, 주기철 목사의 오정모 사모 하고 되어 있습니다. 예, 사모님이 이렇게 생겼네요. 아, 뭐 듬직하게 생기셨네요, 사모님. 예, 자료가 다 남아 있습니다. 사모님, 그리고 요거는 아, 예, 이런 사모님이 쓰셨던 여기까지. 예, 속옷 되겠네요, 속옷. 사모님 속옷 됩니다, 이거. 예. 음, 주기철 목사님의 거기 아, 부모님 주현성 장로님이시네요. 장로님. 장로님 생기시기도 참 강직하게 생겼, 예, 강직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쭉 내려오시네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쭉 진행됩니다. 예.
음. 아, 성도님 하여튼 뭐 시간 나실 때 꼭 한번 들려주시고요. 요, 요, 요 지금 강대상이 지금 그때 그 시절 진짜 강대상인지 그건 제가 한번 확인해 봐야겠는데. 음. 아, 복원품입니다. 복원품. 예, 그 당시에 썼던 그 모형을 이제 복원해가지고 이제 주목사님 썼던 강대상을 이대로 복원해놨네요. 예. 성도님 하여튼 뭐 시간 나실 때 꼭 한번 들려주시고요. 어, 저 안에도 다른 기념품이 쭉 있는데, 하여튼 뭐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하고요. 성도님 꼭 한번 들려주십시오. 예.